지하 세계를 탐험하던 중, 마치 무언가의 입구처럼 보이는 균열을 발견한 당시, 그곳에서 찾은 동굴의 공동에는 몇몇의 물고기 인간들이 모여서 알수 없는 의식을 행하고 있었는데요. 그들의 헌신적인 마음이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누군가의 존재감이 더욱더 강해지는 것을 당신은 느낍니다. 그들의 신에게 열성적인 헌신을 보이는 이 생물들은, 바로 쿠아토가였습니다. 안때 마인드 플레이어들의 노예였던 자들이죠. 그러나 당신은 곧이어 알아차립니다. 그들이 신성한 제기로서 사용하는 보우알의 낫은 단지 사악한 난쟁이 종족 레드캡에 속한 물건이란 것을 말이죠. 이윽고 당신은 보우알의 본성을 드러내기 위해 그를 도발하기로 합니다. 저 못생기고 작은 생물을 신으로 모시고 있느냐고 말이죠. 평정심을 잃어버린 보월의 마법이 약해지자 조금씩 드러나는 그의 진짜 정체. Uh, <laughs> 쿠아토와의 세뇌를 풀 방법을 찾지 못한 당신, 그냥 보아레 장단에 맞춰 주기로 하는데, 그래? 그럼 보아레 사도에게 무릎 꿇어라. 당신은 말합니다. 생선인간들이 기도를 다시 시작하자 부활의 힘이 돌아오는 것처럼 보이는군 다른 건 몰라도 이 생선인간들의 신앙심과 그들이 주는 힘만은 진짜인 것 같습니다 <목소리가> 사실 이 물고기 들 세대 풀고, 전 난쟁이만 죽여 버리고 싶은데 방법을 찾지 못해서 어쩔 수 없이 올려보는 그런 영상이 었습니다.